자, 의자 다 부수러 왔습니다. 아드레날린? 지금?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워메. Ark. Fuck you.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키스트 던전 혈월 하이랜더 23주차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하이랜더와 그것의 공통점. 아, 하지마. <laughs> 자, 어디 봅시다. 지난주에 뭘 했냐. 초보 파티가 페어에서 좀 놀다가 왔네요. 아, 큰일 났다. 지금 몇 명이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지금 4명이 핏빛 저주에 걸려있거든요. 진짜 큰일 났네. 어쨌든 핏빛 양조장을 만든다고 하더라도 피가 매주 2병밖에 안 나온단 말이지. 잠깐만. 신성모독의 물약? <laughs> 이건 가야지. 이건 가야 된다. 이거는 가야지. 대신에 이거를 간다고 한다면은 나병 환자랑 야만인이 앞자리에 있는 의자들을 다 부숴줘야 되는 거고, 힐이 약간 좀 애매한데 이거 살아남을 수 있겠지? 아이고, 아이고, 돈 나간다, 돈 나가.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7,000원밖에 안 남았어 세상에. 진짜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구만 진짜. 아이고, 언제쯤 우리는 부유해지나 진짜. 디스마스의 머리를 얘한테 주면은, 와, 기벽이랑 장신구 보정만으로 15에서 31 딜이 나오네. 아니, 음란한 군단이 아니라 문란한 군단이요. 아니, 음침한 군단이요, 음침한 군단. 나도 지금 뇌가 지금 저려졌어, 그것 때문에. 내 머릿속에서 나가. 자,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나머지를 뭘 갖고 가야 되지? 인성의 설을 갖고 갈까 차라리? 이러면 스트레스 문제는 아예 없어지는 것 같긴 한데. 가자. 밥 가져가고, 횃불 가져가고, 삽 가져가고, 열쇠 하나, 성수 3개, 피 2개. 그래, 이거 까먹을 뻔했다 또. 가자. 아, 피가 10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진짜 다음 주에는 남작 잡으러 가긴 해야겠다. 가자. 예언자 잡는 건 쉬워요.
Excavations beneath the manor were well underway.
그냥 바로바로 잡아버리면 되니까.
Particularly.
아, 진짜 맵꼬라지 봐라 이거. 아니, 어떻게 페어에서 이런 식이 나오냐. 이런 거는 삼림지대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인 줄 알았더니만. 비밀방? 비밀방은 아니네. 피를 지금 그냥 줄까? 이게 쇠약이 언제 뜰지를 모르니까. 아니, 전투 들어가면 주자. 펩시맨. 펩시맨을 어떻게든 잡아야 된다. 자찻 이리로 왓. 아이고! 자찻 이리로 왓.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어우, 시원하다. 얘한테 지금 힐을 하는 게 맞을까? 아닌 것 같아.
컷.
Executed with impunity.
그렇지.
Wealth beyond measure.
좋아요. 이야, 기습이 잘 되네.
A decisive pummeling.
오케이, 결정타 아주 좋아요. 뭐 나쁜 건 아닌데 그래라.
Destroyed.
축출로 없애면은 시체도 안 남죠. 난도질 한번. 아야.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이렇게 남으면은 다음 턴에 가르기 써가지고 둘 다 그냥 정리해버릴 수 있겠죠.
The wounds of war can be healed, but never hidden.
힐 좀. 아이고. 가르기. 아이, 괜찮아 괜찮아. 중독 있어 아직. 아주 좋아요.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이러면 깔끔하죠. 자, 문제는 지금 이걸 마시는 게 나을까, 아니면은 좀 기다렸다가 가는 게 나을까? 그래, 일단 돈이나 챙겨가자. 그리고 중간에 제발 제발 뭐 비밀방이라도. 지금 주니아의 머리만 모으면은 완벽하단 말이야. 펩시맨이 아직 활동을 안 한다. 그러면은 바로 기절 먹이고 핫산으로 끌고 오면 되겠지.
Decimated.
우선은 해골병사 먼저 컷해주고. 자찻 이리로 왓. 아, 좋아요. 안 좋아요. 아, 펩시맨 속도가 너무 빨라 진짜. 어? 고마워요 피해 저주. 야, 이게 되네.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나병 환자 속도가 9나 돼. <laughs> 빛보다 빠른 군주님. 아, 아침형 인간도 있고 거기에다가 지금 그 핏빛 저주 피해 욕망 상태라 그렇구나.
Begone, fiend.
이렇게 하고 끌고 오면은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총검으로 찌르는 거 말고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이제 좀 중독으로 버무려 주고 회복 좀 하고 계속 해봐. 난 stalling 할 거야. 즉시 stalling. 여기다가 핫산이 heal만 해주면은 풀피 컷.
Obliterated.
Seize this momentum.
아, 진짜 할만하다. 아직까지는 진짜 할만하다.
Push on to the task's end.
견습이라 그렇지만 뭐. 가다가 이쯤에서 전투하고 그 다음에 들어가면 되겠다. 생각보다 밥이 그렇게 많이 필요가 없었네. 아이고 세상에 광인이다. 혼자서 지금 저거 안 받는 거 봐. 얘를 공격하는 게 맞을까? 명중률이 지금 69%밖에 안 되거든요. 에라 모르겠다. 기절이나 해라. 그렇지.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진짜 강력하단 말이야. 잣잣 이리로 왓. 국왕님 해줘. 확실하게 죽는다고요.
Eradicated.
아, 저 회피만 더럽게 높아요 진짜.
A singular strike.
Good. 아야.
Their formation is broken.
오케이 컷.
The wounds of war can be healed, but never hidden.
출혈 없애주고. 설마? 아, 다행이다. 출혈을 없앴는데 또 걸리게 하진 않겠지.
Annihilated.
딴따단. 수집가니? 아니구나, 펩시맨이구나. 일단은 너는 가. 기절 걸어놓고 유열. 아니, 좀 맞춰주면 안 되겠니? 좋아요. 아이 뭐 치토스 맞아봤자 얼마 아프지도 않는데 그냥 한번 맞아주고 말지. 보좌관 한번 이걸로 딜 해주고.
Another one falls.
어우 시원시원하다 진짜. 너무 좋다 지금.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그 단검 꼬나들 두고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이겼다.
Low and
비밀방아 나와줘. 내가 널 위해서 이거 감시자의 돌까지 갖고 왔는데. 아이고 검이네. 일단 역병수류탄으로 양념 좀 해주고. 가르. 아, 안돼. 안돼. 양념 한 번 더. 이러면 그나마 원거리 딜은 안 맞겠지.
the slow death, unforeseen.
오케이.
Unforgiving. A devastating blow. A death by inches. Be one.
좋아. 심사숙고랑 어둠의 힘이랑 그런 거 다 합치면은 아주 최강의 국왕님이 탄생하겠구만 진짜. 일단 심사숙고 한번 해주고 어둠의 힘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는 뭘 할까? 전투의 무아지경. 이거 어차피 약초로 해제 가능하니까 일단 갖고 가볼까? 오케이. 그 다음이 되게 애매하긴 하다. 형언할 수 없는 교감이라도 할까? 오케이. 그 다음에 가면 벗기. Good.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여기다가 옷 좋은 거! 불경 학살자. 하지만 얘는 이물 킬러인데 뭐 상관없겠지. 딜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치명타가 늘어나는 거면은 오히려 좋아요. 왜냐면 기본 딜이 딸려도 치명타가 터지면은 스트레스 힐이 되니까. 그리고 가르기를 빼고 이제 복수를 넣겠습니다. 라고 하자마자 바로 가르기가 필요한 애들이 나와버리냐? 어떻게 된 게? 아니 이 게임은 진짜 음성 인식 게임이 맞는 것 같아. 얘네들 정리하려면은 진짜 가르기가 너무 필요한데.
Back to the pit.
캅.
Another abomination. Well struck.
아 좋아요. 오케이, stalling이나 하자 이제. stalling을 하고 싶어도 stalling을 할 수단이 없었구만. 심지어 보상도 안 줘.
Trifling.
나이스! 아주 좋아요. 스트레스도 덜었고. 펩시맨이 선턴 잡기 전에 기절 한번 먹여주고. 끌어와 핫산. 그렇지. 잡어. 그렇지. 자, 이렇게 되면은 강철의 추모곡으로 얘를 노릴 수가 있죠. 아주 좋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유튜브 재밌게 봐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나중에 올라간다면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영상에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Slowly, gently. This is how a life is taken.
삽으로 열자, 삽으로. 아이고, 너무 손상됐다. 150이면 좀 그런데. 2회 전투관 지속이니까 아직 할만해. 좋아요 두 번 누른다고요? 아, 이미 눌러져 있으면 뭐 두 번 눌러주세요. 그래요. 안 눌러져 있으면 한 번만 누르시고. 아야. 그리고 왓?
Precision and power.
그렇지. 뒤에 있는 애나 노리자.
아우, 시원시원해. 자, 이제 슬슬 그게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Success. Trick of the light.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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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하필이면 회피가 필요한 보스한테 지금 회피가 까이는 거야. 이런 젠장. 자, 의자 다 부수러 왔습니다.
The madman hides there, his mindless drivel.
으악.
The ground quakes.
일단은 중독을 계속 걸어놔가지고 양념 좀 해놓고, 얘는 복수 켜가지고, 아, 데미지가 점점 늘어난다 이거. 핫산이랑 역병의사가 지금 딱히 할 게 없긴 하다. 아, 좋아요. 아드레날린? 지금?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아, 회피 좋네. 나병 환자면은 그냥 뭐 맞아야지, 이건. 어쩔 수가 없다. 게다가 지금 이미 복수를 써버렸기 때문에 회피가 더 까였어요. 저 냉장고는 시원하려나? 글쎄요. 뭔가 시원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지금 전기 코드도 없이 그냥 들고 다니는 거잖아요. 이렇게 33 정도면은 나병 환자가 어떻게든 해줄 거야. 기절? 아, 이런 기절이네. 아이스박스 정도는 되겠다. 받는 피해가 늘어나는 거 치고는 별로 그렇게 아프진 않네. 오케이. 중독에다가 출혈까지. 아이고! 워메. 아이고, 너가 기절하면 안 되지. 너 힐러인데 지금. Ark! Fuck you. 야, 빨리 끝내자.
Masterfully executed.
빨리 끝내자. 이거 안 되겠다. 좀 위험해졌다. 아, 너무 빨리 끝냈는데, 잠깐만. 으악. 잠깐만, 의자 부술 수 있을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지금? 야, 빨리 의자 부숴라, 지금. 의자, 의자, 의자 부숴, 빨리.
아, 좋아요. 너희 집 세간살이는 내가 다 털어가겠다 이제.
In life, his claims to precognition were dubious at best.
잘가. 아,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지금.
In death,
신도석, 신도석, 신도석 하나 더. 밥은 먹고 갖고 가고. 밥이 생각보다 좀 많네. 버리지 뭐. 아니야, 여기에서 더 가면은 욕심이야. 딴딴따단. 야, 돈 많이 벌었다. 의자 3개 다 부수고 사파이어 2개에다가 기본 골드에다가 신성모독의 물약까지 진짜 탈탈 털어먹고 갑니다. 그리고 이제 견습인 애들이 아무도 없어요. 그 말은 뭐다? 이제 견습 보스가 나오면 못 잡으러 갑니다. 따라다라단딴. 올빼미. 아침형 인간인데 올빼미면 뭐지? 그냥 잠이 없는 거 아닌가? 따라다라단딴. 이물 혐오. 아, 좋아요. 자, 그러면은 하이랜더 23주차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24주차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봐요.